보혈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복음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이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듣고서 적적하는 곳에 가신 것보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리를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나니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되 예수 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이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대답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올려주세요. 오늘 9월 1일이죠. 9월 1일 월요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마음을 다하여 묵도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간절히 간절히 나아갑니다. 주님 아버지, 아버지 주님, 주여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개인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데살로니 후서 3장 2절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또한 우리를 부당하고 악한 사람들에게서 건지사 <clears throat> 건지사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주는 미쁘사 너희를 굳건하게 하시고 악한 자에게서 지키시니라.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기 에어컨 잠깐만 키지. 전도사님, 요 에어컨 잠깐 키세요. 너무 더워요. 그리고 이거 핸드폰 좀 봐주세요. 보이는지. 제가 감기가 걸려서 몸살이 나가지고 지금 몸이 안 좋은 상태라 식은땀이 자꾸 나거든요. 목도 안 나오고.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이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권현희 권사님 나오셔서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아버지, 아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의 은혜로 하루 일을 시작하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이 건강한 모습으로 나와서 아버지께 찬송과 드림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달도 다 가고 이제 9월 달이 들어섰습니다. 오늘 또 에스더 말씀을 7장 말씀을 할 터인데, 하나님 제가 광화문 갔다 오고 나서 또 허리도 안 좋고 그리고 <coughs> 몸살 감기가 들었습니다. 하나님, 저를 준비한 것도 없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들을 자에게 들을 수 있는 말씀을 주셨고 주님이 저를 인도하여 주시고 말씀의 떡으로 우리가 아멘으로 화답하여 한 떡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기가 선지동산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유튜브로 듣는 모두가 다 살아나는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해볼게요. 참 잘 오셨습니다. 은혜 받읍시다. <laughs> 여러분 볼 때마다 예수님 보는 것 같이 저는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말씀 에스더 7장 말씀입니다. 오늘 7장 말씀을 한번 읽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에스더 7장 말씀은 읽어봅시다. 그냥. 왕이 하만과 함께 또 왕후 에스더의 잔치에 가니라.
왕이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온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coughs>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모욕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소명을 복종하지 못하였으리이다 하니.
아하수에로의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니 하만이 왕과 황후 앞에서 두려워하거늘.
왕이 노하여 일어나서 잔치 자리를 떠나 왕궁 후원으로 들어가니라. 하만이 일어서서 왕후 에스더에게 생명을 구하니 이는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결심한 줄을 앎이었더라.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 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라는 걸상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황후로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가 왕에게 아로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게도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 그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이 내다 붙이니라. 아멘.
아멘. 에스더 여러분 은혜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에스더 재밌죠? 에스더는 어떤 드라마 한 테마 같아요. 그죠? 영화로 보신다고 생각하고 우리가 깊이 들어가기를 축원합니다. 네, 에스더 우리가 6장에서 에스더는 왕의 마음을 사로잡은 에스더가 핵심이죠. 뛰어난 미모로 왕을 마음을 완전히 바꿨어요. 어저께 우리 그 제목으로 여러분과 제가 나눴죠. 얼마나 예뻤으면 족보도 안 보고 <laughs> 어떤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냥 바로 왕이 푹 빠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만은 모르게들을 죽이려고 지금 자기 집의 장대를 23m 되는 50 이렇게 두꺼운 그런 나무를 지금 세웠습니다. 그러나 하만이 오히려 자기 측근이 두 명이 매달려서 죽는 것을 보고 하만이 어저께 어떻게 했어요? 머리를 싸매고 반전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에스더는 하나님이 이렇게 에스더 장에 뭐 하나님이 내가 너를 뭐 사랑한다, 축복한다 뭐 이런 말들이 없어요. 하나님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영화의 한 장면같이 어떤 드라마틱하게 이 영화 속의 한 테마가 정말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영적인 하나님께서 간섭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비록 그 <clears throat> 에스더서에 이렇게 하나님이 등장하지는 않는 것 같지만 영적인 곳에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이렇게 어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영화라고 생각한다면은 영화의 작사 작곡 그분이 하나님께서 이 드라마를 지금 전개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이 영화 <coughs> 한 페이지를 남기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까? 우리가 살다가 언젠가는 가는데 안개와 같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영화의 한 페이지처럼 우리가 살다가 가는데 우리가 이름 석자는 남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에스더를 보면서 더욱더 생각이 더 짙어집니다. 우리같이 하찮은 존재였던 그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오늘 마치 에스더가 쓰임받는 것처럼 우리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쓰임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호랑이도 죽으면 가죽을 남긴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 애국하면서 늘 생각하는 거 그리고 기도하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7년 동안 애국을 하고 있는데 어디서 월급을 받는 것도 아니고 누가 우리를 지원해주고 그런 것도 아닌데 우리가 이렇게 우리 스스로가 애국자들이 스스로 이렇게 하니까 우리 애국자들이 뭐 대표까지는 광화문에 이름 석자를 남기게 해달라고 저는 늘 이것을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전광훈 목사님한테 잘 보이려고 나가지도 않고 그런 사람들을 보면 좀 이해가 안 가요. 우리는 하나님과 성령 충만해서 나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자, 따라합니다. 예수 사랑, 나라 사랑, 이 마음을 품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성령 충만한 것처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고 그리고 병든 자들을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이렇게 하시면서 성령이 충만했다는 거죠. 그 성령 충만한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처럼 성령 충만을 받아야 돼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은 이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가 없어요. 에스더가 마치 자기도 살기 힘든데 내가 목숨을 내놓고 죽으면 죽으리라 이렇게 해가면서까지 자기 나라를 생각했다는 거, 목숨을 바쳤다는 거. 우리도 똑같은 2000년 전에 있었던 거나 지금 현실에 나타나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우리가 쓰임받는 거나 다 똑같죠? 여러분, 똑같아요. 우리가 에스더를 그 관점에서 보면 정말 더 마음이 와닿고 정말 이 영화 한 장면을 더 우리가 읽어 나가면서 더 깨우치고 더 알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그렇죠?
아니, 우리 그 에스더 말씀을 <laughs> 더 할까요? <laughs> 한 번 더 할까요? 너무 은혜가 돼요, 저는. 아무튼 그렇습니다. <coughs> 왕후가 될 수 없는 그런 입장에서, 포로 입장에서 왕후까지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에스더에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아멜락과 하만이 이 아하스 왕 바로 그 밑에 있으면서 오늘 7장은 왕이 이 잔치를 또 가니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만이 왕과 같이 이렇게 잔치상에 맨날 가니까 자기가 우월한 존재, 되게 굉장히 대단한 존재로 알고 교만에 꽉 차 있죠. 그리고 하만은 자기 민족을 다 죽였던 아주 악한 그런, 지금 말하자면 일본군 같이 옛날에 우리가 식민지를 살 때 그때 자기 나라 사람, 우리 대한민국 사람을 갖다 고에 바치고 다 그쪽 계열에 붙여서 <clears throat> 자기 나라 사람들을 다 죽인 그런 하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지금은 말하자면 이재명 같은 사람이에요. 이재명이가 지금 하만인 것입니다. 자기 나라 사람을, 자기 나라를 공산주의 시켜서 <clears throat> 남의 나라에다가 다 바치려고 하는 저런 무자비한 그런 것을 우리가 이 성경 속에서 보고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말 왕의 그 곳에는 절대 왕의 허락 없이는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자리에 에스더가 <coughs> 들어갔다는 그 자체가 기적이에요, 기적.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그 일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령 충만한 것처럼 이 에스더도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바로 금식 기도를 들어갔기 때문에 그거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것을 깊이 알아나가면서 우리 또한 에스더 같이 깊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에스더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입장에서도 자기 자신이 목숨을 걸고 왕을 한 번도 어려운데 또 두 번, 세 번 이렇게 왕에게 자기 소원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왕이 애가 탑니다. 네 소원이 뭐냐? 어? 그 아리따운 여인을 보면서 자꾸 자꾸 점점점 더 호기심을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소원이 뭐냐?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너에게 다 줄게. 빨리 말해봐라 좀 제발. <laughs> 애가 탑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말하지 않아요. 또 한 번의 기회를 또 얻습니다. 또 한 번의 기회를 또 얻습니다. 참 대단하죠? 이런 기적과 같은 일을 여러분 한다는 게 성령 충만하지 않고는 도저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성령 충만해서 네 소원이 뭐냐 그러면 아, 네! <laughs> 나라의 절반이라도 저한테 주십시오. 뭐 이러진 않겠지만 우리 민족을 빨리 좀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하겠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더 왕의 마음을 움직였다는 거예요. 자, 에스더는 어떤 사람이에요? 제가 오늘 여기 칠판에 자, 따라합니다. 과부, 고아, 심령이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에스더는 과부예요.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예요. 하나님은 성경에 과부, 고아를 그리고 심령이 가난한 자 이들을 불쌍히 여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증거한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모든 성경은 1.1획도 안 틀리고 다 증거되고 있습니다. 역사에 우리 선진들을 보면요, 전부 대부분이가 다 혼자 된 과부고 고아고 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지 몰라요. 헤맬 때 주님을 만납니다. 우리가 어저께도 또 여기서 유은정 전도사님이 오고 또 다른 사람도 왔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말씀을 나누고 또 찬양하고 이렇게 하면서 우리가 모여서 무슨 말을 했냐. 과연 당신들이 지금 길이요 진리요 생명인지 모르고 헤매는 그런 고아 같고 그리고 과부 같다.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다. 말씀을 찾아서 이 교회 저 교회 끼웃끼웃 돌아다녀봐도 말씀이 없고 기도만 하면 된다. 나라가 망하든지 말든지 마치 이재명이가 나라를 갖다가 북한으로 넘기려고 하는 공산주의를 만들려고 하는 그거나 뭐가 다르겠습니까? 교회 지금 어디고 갈 데가 없다는 거예요. 수도 없이 다녀봤대요. 경주에 교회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대요. 다 가서 기웃거려 봐도 어디 말씀 제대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